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잠깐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좀 나가지고 작업 라이브를 좀 켜봤어요. 작업실에서. 제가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 안무 연습하고 운동하고 팬사인회 갔다가 지금 와서 작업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다가 좀 이제 쉬는 시간 느낌으로 좀 켜봤습니다. 내일 뭐해요 여러분? 일요일인데 일요일에는 뭐하지 보통? 쉬나? 알바해요. 과제해요. 화이팅! 곧 기말이에요. 아이고, 화이팅 하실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방금 떡볶이 먹었어요. 저 운학이랑 빙수도 먹고. 상당히 졸려 보인다고요? 상당히 졸린 거 맞습니다 여러분. 상당히 졸리진 않고 적당히 졸립니다. 아직 작업이 안 끝나가지고 어차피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원더랑 잠깐 소통하고 싶어서 한 20, 30분 정도만 하다가 네, 가볼 예정입니다. 작업실 구경시켜달라고요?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돌아가는 건가? 네. 방금 한 바퀴 돌았잖아요. 이런 구조입니다. 얼굴에 있는 스티커 보였네. <laughs> 제가 지금 저 빼가지고 얼굴 스티커 붙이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는 조명이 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예, 방금 보였네. 파란 모니터 해달라고요? 아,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핑크 모니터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핑크 모니터 해드릴게요. 저는 핑크 모니터를 밀고 갈 예정. 좀 살아나지 않나요? 약간 얼굴 빛이 좀 살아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불을 한번 꺼볼까? 불을 좀 꺼야 그래도 약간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까? 그치, 이쪽을 좀 꺼야. 노래 들어야 되는데 와이파이가 안 돼서 어떡하니? 됐다. 핫스팟으로 연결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노래는 못 불러드려요, 여러분. 감기가 아직 다 안 나와가지고 목이 지금 부르면 안 돼요. 저도 오늘은 그냥 가볍게 들을 예정이고. 여러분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같이. 자작곡 틀어달라고요? 와, 이거 조회수가 굉장히 높네. 노래. 아, 이 노래를 들으면 너무 옛날 생각이 막 떠올라. 운학이한테 막 이렇게 들려주고 했던 그런 기억이 너무.
Oh girl, you are so amazing. 나쁜 건 알았지만 그냥 모른 채 할게. 제발 내게 take it, 'cause I'm going crazy. 난 자꾸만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 짜증나게 인기는 또 많은 건데 왜 우리들은 너 시기는 싫은데 baby. 난 자꾸만 shake it, 너 시간째 게임해. 난 자꾸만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 Oh, 대체 내가 어디가 꿀려서 저 기분 나쁜 짐승한테 끌렸어. 맘이 so 왜 이래 이젠 손 떼래. 머릿속은 너로 가득한데 나 말고 다른 여자 어때? 어떠긴 뭐가 어때? 너 걔랑 잘 안 되길 빌 거야.
잘 안 되게 빌 거야, 딴 사랑 못해.
딴 사랑 못해. 왜 날 당기고 기고 자꾸 밀어 밀어 바보처럼 대하지 마 babe. Oh girl, you are so amazing. 나쁜 건 알았지만 그냥 모른 채 할게. 제발 내게 take it, 'cause I'm going crazy. 난 자꾸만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 짜증나게 인기는 또 많은 건데 왜 우리들은 너 시기는 싫은데 baby. 난 자꾸만 shake it, 몇 시간째 게임해. 난 자꾸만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 애꿎은 일기만 와풀이 대상 같이 찍은 사진도 이젠 버릴래 다.
아우.
나 진짜 왜 이래 미쳐가 이제 너무 귀찮게 안 할게.
안경 써달라고요? 안경 지금 있나? 기다려봐요.
난 너랑 친구도 좋아. 그냥 옆에 있으면 너와 언어도 좋지 않은데 넌 좋대.
안경은 없고, 아, 이거 써야겠다.
자꾸 아끼지만 너와 때마침 가끔 비가 와 더 외롭거나 쓸쓸할 때 그때 내게. Oh girl, you are so amazing. 나쁜 건 알았지만 그냥 모른 채 할게.
죄송합니다.
제발 내게 take it, 'cause I'm going crazy.
안 쓸게요.
난 자꾸만 네가 말이야. 짜증나게 인기는 또 많은 건데 왜 이대로 놓치기는 싫은데 baby. 난 자꾸만 shake it 몇 시간째 게임해. 난 자꾸만 네가 생각난단 말이야.
Cause I'm going crazy. 진짜 I'm going crazy다. 지금 머리 어떡하냐? 나 진짜 머리 어떡하냐 지금. 아, 여러분 이상한 거 캡처해가지고 막 올리지 마세요. 지금 쌩얼이냐고요? 사실 쌩얼은 아닌데 거의 쌩얼이죠. 태산 쳐봐야겠다. <laughs> 이런 거 되게 재밌는 게 많네. 태산 치니까. 엠카 직캠 봐달라고요? 저는 직캠 올라오면 그날 보고 안 봐요. 오글거려가지고. 원도어도 쳐달라고요? 아, 이거 좀 보고 원도어로 쳐볼게요. 내가 막 원도어를 막 이렇게 쳐가지고 막 봐도 되나? 라이브 하는데? 원도어도 그 개인 그게 있지 않아요? 사생활? 이라 해야 되나? 원도어 브이로그 봐달라고요? 그럼 원도어를 한번 쳐볼게요. 보진 않을게. 아, 이거 소리 줄이고, 아, 나 혼자 봐야겠다. 여기도 헤드셋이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안 들려줄 거예요. 자, 원도어 브이로그를 보는 제 모습을 봐주세요, 여러분. 원도어라고 치니까 안 나오는데 원도어 로그? 오, 진짜 많네. 자, 그러면은 최신순으로 들어가서 오늘 나온 거 9시간 전에 나왔고 4시간 전에 나왔습니다. 오, 신기하다. 제가 아직 안 보고 있어요. 아직 안 보고 있어요, 여러분. 뭘 볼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에 테프가 이제 태산이 프렌즈에서 테프잖아요. 아, 태산이 프사 맞아. 저번에 배웠거든요. 태산이 프사에서 테프잖아요. 저는 태산이 프렌즈라고 해가지고 태산이 테프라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 테프라고 적혀져 있는 이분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Day 1. 자, 디액션 앨범 깡입니다, 여러분. 제가 나왔어요. 아, 이건 다른 거다. 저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해요, 여러분. 그 앨범 깡이라고 하죠. 앨범 깡에서 과연 이분은 저를 얻으셨을지. 자, 그걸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분은 과연 좀 들린다고요? 소리 좀만 줄여야겠다. 자, 이분은 과연 포토카드로 저를 얻으셨을지. 나 내 사진이 너무 많으신데? 예쁘대요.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 좀 뒤로 넘겨서 성호 형이랑 재현이 스티커 나왔고요. 엽서는 이한이가 나왔습니다. 포스터는 운학이가 나왔어요. 어? 포토카드 안 나왔는데? 포토카드 안 보여주셨는데요? 아, 이한이가 나왔네. 이한이랑 리우 형이 나왔네. 근데 아쉬워하시지 않네요. 제가 안 나왔는데 좀 실망입니다. 처음 등장한 태산이 포카 최애가 나와서 좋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볼게요. 원도어 브이로그 제가 종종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종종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도어 로그 재밌네요. 귀엽네요. 원도어 로그 앞으로 자주 찾아볼게요. 저희는 그것도 봐요. 원도어들이 그 챌린지 찍어주시는 것도 다 봐요. 저는 콘서트 브이로그를 보라고요? 이따가 한번 나중에 볼게요. 지금 보면은 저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소리를 못 들려드리니까. 쭈꾸미 비니 써달라고요? 이것도 쭈꾸미 비니인데? 이게 원래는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되게 짧은 비니거든요. 이런 건데 제가 그냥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머리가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길게 쓰고 싶어서 뒤집어 쓰고 다녀요. 이씨, 머리가 어떻게 정리가 안 된다 애초에. 이게 내 영역이 아니야.
어렸을 때 톰과 제리 봤냐고요? 톰과 제리 너무 재밌게 봤죠. 톰과 제리는 그 새벽에 자주 나왔어요. TV에서. 저희 집 TV에 새벽에 좀 자주 나와가지고 새벽쯤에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톰과 제리. 저는 톰과 제리 정말 좋아합니다. 직캠 댓글 읽어달라고요? 야, 이런 걸 또 요청하신다. 이게 또 부끄럽지 않을까요? 어떻게 이런 분이 K-팝에 제 발로 들어왔지? 아, 감동. 아, 감사합니다. 한태산 행진 파트 표정 진짜 점점점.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183에 작사 작곡 춤 노래 유머 다 되는 상위 1% 남성을 무료로 볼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를 이렇게 좋게 봐주신다니. 그니까 이 직캠이 왜 아직 100만이 아니냐고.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탑팬인데요. 릴스로 수백 번 돌려보다가 유튜브로 직캠까지 찾아보게 되었어요. 아, 이참에 원더가 되시는 것도 좋은. 네. 전 이런 거 너무 낯간지러워요 사실. 칭찬 부끄러워가지고. <clears throat> 아, 원래 운학이랑 라이브 오늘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운학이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뭐 따로 뭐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지금 갔거든요. 딱 킬기 5분 전에 갑자기 이제 딱 그 가야 돼가지고 운학이가. 원래 운학이랑 지금 같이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거 키기 전까지. 저도 이제 작업을 하다가 운학이랑 켜볼까 했는데 네. 재현이 형 생일에 갈비찜 해줄 거 진짜냐고요? 전 뭐 원하면 해주죠. 맛은 솔직히 보장 못하겠는데 원하면 만들어줄 수 있죠. 뭐 갈비찜이 될지 갈비죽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해드릴 수 있죠. 할 수 있죠. 원래 이한이 생일 때도 미역국 해주려고 그랬는데 리우 형이 그 가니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음 생일에 해줘야겠다 했었어요. 먹같아 직캠도 한번 봐달라고요? 아, 원더가 직캠을 많이 좋아하는구나. 이거 말하는 거겠지? 저도 이건 많이 돌려봤었어요. 몇 번. 많이 좋아해 주시길래. 댓글 읽어달라는 건가? 엄마, 나 04년생이랑 사귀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아, 감사합니다. 아, 제 중학교 썰까지 있네요, 댓글에. 다른 댓글들도 읽고 싶은데 못 읽을 만한 것들이 좀 많아서 스킵! 우리끼리 놀자고.
우리끼리 놀고 있잖아. 피어싱 더 뚫을 생각 있냐고요? 아, 피어싱 이미 너무 많아요. 그래서 더 하면 좀 과해질 것 같아요. 한다면 그냥 ear cuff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여러분 또 곧 수능이잖아요. 진짜 모두들 후회 없는 결과 만드시길 제가 진짜 이렇게 방 안에서 응원합니다, 여러분. 진짜 방금 화이팅 해달라는 댓글을 봐가지고 네, 진짜 1년에 한 번 있는 기회 제가 진짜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그 마음이 사실 보진 못했어서 모르지만 저도 약간 제 상황에 비유하자면 약간 월말평가 약간 그런 느낌, 물론 월말평가보다 당연히 중요한데 저도 약간 그런 테스트들이 좀 너무 잘 보고 싶었거든요. 너무 잘 보고 싶고 약간 준비한 대로 안 되기도 했고 한데 일단 자신감이 있으면, 네, 자신감이 있으면 실수할 것도 덜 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한 만큼 자신감 가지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고추냉이요? 뭐 어디서 고추냉이라는 말이 나왔죠? 아, 고추냉이라고 들렸다고요? 고수능이, 고수냉, 아 그렇네. 고수능이. 아닙니다, 여러분. 고수능이. 네. 여러분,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작업하러 떠나볼 건데요. 마지막으로 하트. 모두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네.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제 꿈 꾸지도 말고 까만 꿈 꾸세요. 그게 제일 수면에 좋대요. 네, 제 꿈 꾸면은 잠에서 깰 수도 있으니까 까만 꿈 꾸세요. 바이바이. 저도 잘 잘게요. 안녕.